괜찮다. 그 한마디가 45년 함께한 남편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. 그 후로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영애, 나이는 74살입니다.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쩌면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이야기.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남겨진 이들의 마음에 대해, 그 중에서도 제 이야기이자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를 한 편을 오늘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. 혹시 지금 이 순간 혼자 계신 분이 있다면, 혹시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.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세요. 그 응원이 이 작은 채널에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결혼 45년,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은 마치 내 인생 전부 같았습니다. 싸운 날도 많았고 서운한 날도 미운 날도 있었죠. 그런데 그 모든 순간조차 지금은 너무도 소중한 기억이 되었습니다. 45년이라는 시간. 어떤 사람들은 참 오래 사셨네요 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저에게는 정말 짧게만 느껴졌습니다. 처음 만났을 때를 생각해보면 그 사람은 참 수줍음이 많았어요. 데이트할 때도 제 손을 잡기까지 한 달이 걸렸죠. 지금 생각해보면 그 어색했던 순간들이 참 귀엽습니다. 결혼 초기엔 정말 많이 싸웠어요. 성격도 달랐고 사는 방식도 달랐고 때로는 이 사람과 평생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했죠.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서로에게 맞춰가며 살았습니다. 그 사람은 커피를 진하게 좋아했고 저는 연하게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둘 다 중간 정도의 진함으로 마시고 있더라고요. 그런 작은 일들이 부부가 되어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날 아침도 늘 같았어요. 따뜻한 국에 김이 올라오고 나는 밥솥을 열며 조용히 물었죠. 오늘은 된장찌개 어때요? 그 사람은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였고 나는 그 웃음을 마지막으로 기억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아침 식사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어요. 그 사람은 늘 그렇듯 신문을 읽으며 밥을 먹었고 저는 내일 반찬 뭘 할지 중얼거리며 설거지를 했죠. 오늘 병원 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정기검진이었거든요. 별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 사람도 알았어요. 걱정 마세요 라고 말했죠. 평범한 하루가 마지막 하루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점심때쯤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.
응급실로 오시라고 했죠. 그때까지도 저는 큰 걱정을 안 했어요. 검사 결과가 좀 안 좋나 보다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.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가면서 저는 오늘 저녁 뭘 해드릴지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 사람이 좋아하는 북어국이나 끓여드릴까 하고. 그런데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그 사람은 이미 힘이 다 빠진 상태였고 의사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고 나는 숨도 못 쉬고 얼어버렸습니다. 괜찮다. 그 한마디, 그 짧은 말이 그 사람의 마지막 말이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그 후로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. 집에 돌아왔을 때 모든 게 그대로였어요. 아침에 그 사람이 읽던 신문이 식탁 위에 펼쳐져 있었고 설거지를 다 못한 그릇이 싱크대에 그대로 있었죠. TV를 켜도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어요. 소리는 나는데 제 귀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식탁은 여전히 두 사람이 앉는 자리 그대로 놓여 있었어요. 젓가락은 하나뿐인데도 빈자리는 더 크게만 느껴졌죠. 첫 번째 밤이 가장 힘들었어요. 이불을 덮고 잠들면 곁에 있는 듯한 온기가 느껴졌어요. 어느 날은 그 사람이 돌아오는 꿈을 꾸고 벌떡 일어나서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이 어디 갔지? 그렇게 생각하다가 현실을 깨달으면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. 시간은 흐르는데 나는 제자리였습니다. 첫 번째 겨울이 그렇게 지나갔고 무채색 계절은 내 마음을 꼭 닮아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늘 말했습니다. 시간이 약이야. 곧 괜찮아질 거야. 하지만 그런 말들은 한기를 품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기만 했습니다. 도대체 언제요? 속으로 수백 번 되묻고 때로는 소리 없이 울부짖기도 했습니다. 그 사람 없는 첫 겨울. 내리는 눈이 그렇게 쓸쓸하고 하얀 세상이 그렇게 차갑게만 느껴졌던 적은 없었습니다. 그 사람의 옷장엔 여전히 셔츠와 넥타이가 걸려 있었어요. 손끝에 닿는 그 질감만으로도 숨이 막혔습니다. 나는 그 셔츠를 끌어안고 이불 속에서 울었습니다. 그러면서도 매일 밤 혼잣말을 했죠. 당신, 거기서 잘 지내고 있어요. 그 말이 내게 숨 쉴 틈이었고 그 말을 하지 않으면 하루가 안 끝나는 날들도 많았습니다. 딸은 자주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
엄마 뭐 좀 드셨어요? 엄마 창문이라도 좀 열어요. 고맙다는 말보다 먼저 미안하다는 말이 나왔어요. 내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게 그 아이에겐 또 다른 무게가 될까 두려웠습니다. 그래도 딸은 아침마다 문자를 보냈어요. 오늘도 사랑해요. 그 짧은 문자 하나가 제게는 하루를 버틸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. 손녀는 한 번은 이렇게 말했어요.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편지 쓰면 바람이 데려다 줄까? 그때 나는 울음을 삼키고 아이 몰래 고개를 돌렸습니다. 그 작고 맑은 목소리가 내 가슴을 찔렀거든요. 아이는 또 이렇게 말했어요. 할머니 할아버지가 구름 위에서 할머니 보고 계실 거예요. 그런 순간들이 제게는 작은 위로가 되었습니다. 그 후로 나는 아주 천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개나리를 보며 예쁘다고 생각했어요. 벚꽃이 피기 시작하자 처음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. 그 사람과 걸었던 길을 이제는 나 혼자 걸어보기도 했어요. 처음엔 너무 외로웠습니다. 이 길을 그 사람과 함께 걸었는데 그런 생각만 들었어요. 하지만 조금씩 달라졌습니다. 그 사람이 이 꽃을 보면 좋아했을 텐데 그런 생각으로 바뀌었어요. 딸기 한 팩을 사서 정성껏 씻어 접시에 올리며 말했죠. 당신 이거 참 좋아했는데 혼잣말이라도 해야. 밥이 목으로 넘어가는 날들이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이 좋아하던 걸 나 혼자 먹고 기억하고 그래서 조금은 덜 외롭다고 느꼈어요. 하지만 그 따뜻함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몸이 점점 안 좋아졌습니다. 팔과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침마다 허리가 펴지지 않았어요. 딸은 말없이 병원 스케줄만 알려주었고 사위는 점점 얼굴을 비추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. 엄마 요양원에 잠깐 계시는 건 어때요? 나는 할 말을 잃었죠. 하지만 그 뒤는 더 충격이었습니다. 엄마 집은 정리하려고 해요. 제 사업 자금이 조금 필요해서 집을 판다는 말. 그 모든 결정이 이미 끝난 일처럼 다가왔습니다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. 그 집은 그 사람과 함께 살아온 30년의 시간이 깃든 곳이었습니다. 거실 한편에 있는 소파. 그 사람이 늘 앉아서 TV를 보던 자리. 부엌 식탁. 우리가 매일 마주 앉아 밥을 먹던 곳. 그 모든 추억들을 어떻게 정리하라는 거죠? 나는 더 이상 버틸 수 없겠다 싶었고 떠나야지 마음먹었을 때쯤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. 그것은 남편이 나에게 보낸 편지였어요. 변호사 사무실에서 온 편지였는데 그 안에 그 사람의 손글씨가 있었어요. 내가 먼저 가면 당신이 혼자 남을 테니까 조용하고 따뜻한 곳에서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주에 미리 실버타운 계약을 해두었어요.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. 제주도는 우리 부부에게 추억이 정말 많은 곳이기도 했어요. 신혼여행도 제주도로 갔고 결혼 10주년, 20주년 매번 제주도를 찾았죠. 나중에 우리 늙으면 제주도에서 살까? 그 사람이 농담처럼 했던 말이 현실이 된 거였어요. 그 사람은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생각해주고 있었던 거예요. 살고 있던 집을 정리하고 딸아이에게 남겨주고 제주도로 향했습니다. 도착한 그곳은 마치 동화 속 궁전 같았습니다. 푸른 정원과 성처럼 웅장한 건물들, 따뜻하고 정갈한 방, 그리고 누구보다 친절하고 온화한 사람들. 나는 조용히 창밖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. 여보, 당신 마지막까지 나를 지켜줬네요. 남편의 마지막 선물은 내 삶에 다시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. 처음 몇 주는 여전히 힘들었어요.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그 사람이 없다는 현실은 변하지 않았거든요. 하지만 조금씩 변화가 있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바다가 보였어요. 그 사람과 함께 본 바다였죠. 당신도 이 바다를 보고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. 이곳 사람들은 모두 비슷한 경험을 가진 분들이었어요. 누구는 배우자를 먼저 보냈고, 누구는 혼자 된 지 오래되었고, 처음엔 어색했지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. 제 남편은요. 그렇게 시작하는 이야기들이 위로가 되었습니다. 혼자가 아니구나. 그런 걸 느꼈어요. 어느덧 또 하나의 봄이 왔습니다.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고 아이들이 뛰어놀고 사람들이 웃고 있습니다. 나는 그 속에 한 발짝씩 섞여 살아갑니다. 그 사람을 잊은 게 아니라 그리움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또 배워갑니다. 매일 아침 그 사람 사진 앞에서 인사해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그리고 저녁에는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며 하루를 정리하죠. 그 사람은 여전히 제 곁에 있어요. 다른 방식으로. 하지만 분명히 함께 있습니다. 바람이 불면 그 사람이 보내는 인사 같고, 꽃이 피면 그 사람이 저를 위해 피워준 것 같아요. 그리움이 이제는 아픔이 아니라 사랑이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낸 당신, 그 빈자리는 영원히 작아지지 않겠지만 우리의 삶은 그 자리를 품고 계속해서 흘러갑니다. 오늘 하루도 잘 견뎌준 당신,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합니다. 당신도, 나도 다시 피어날 수 있기를, 다시 웃을 수 있기를. 그 사람 없이 맞는 두 번째 봄. 그래도 나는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작은 클릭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